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운세를 알려드리고 올바른 길을 제시해드리는 손금도사입니다. 저희 영상이 여러분들의 삶이 건강해지고 행복해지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양력 구월 십일일 목요일, 음력으로는 칠월 이십일 계미일에 대박나는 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양력 구월 십일일은 음력으로 칠월 이십일 계미일입니다. 계미일은 하늘의 기운인 계수와 땅의 기운인 미토가 만나는 날인데요. 계수는 음의 물로 잔잔한 이슬이나 비와 같은 부드럽고 은은한 기운을 의미합니다. 임수가 바다라면 계수는 실개천이나 가랑비처럼 세밀하고 세심한 에너지를 가집니다. 반면 지지의 미토는 음의 흙으로 여름의 마지막을 담고 있는 습한 흙을 상징합니다. 즉, 계미일은 물이 흙 속으로 스며들어 생명을 키우고 내면을 단단히 다지는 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행적으로 보면 수와 토가 만나는 구조는 다소 충돌적인 성격을 띠지만 오늘은 음수와 음토가 만나기 때문에 큰 충격보다는 은근하고 조용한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계수는 미토의 갈증을 해소해주고 미토는 계수의 물기를 받아들여 생명을 길러내는 힘을 발휘합니다. 따라서 계미일은 눈에 띄는 화려한 성과보다는 내실을 다지고 안정과 조화를 이루는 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변화가 크지 않더라도 속에서 운이 차곡차곡 쌓이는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데요. 사주적으로는 계미일을 음수와 음토의 은밀한 조화라고 합니다. 겉으로는 눈에 잘 띄지 않지만 내면에서는 귀인의 손길이 닿거나 중요한 기회가 마련될 수 있는 날입니다. 특히 오늘은 금전적인 문제에서 해결책이 보이거나 막혀있던 일이 서서히 풀리기 시작하는 흐름이 들어옵니다. 또한 계수는 지혜와 감각을 의미하고 미토는 포용과 안정감을 상징하기 때문에 오늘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부드럽게 조율하고 협력할수록 큰 행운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계미일의 대박의 기운을 받는 띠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토끼띠분들입니다. 토끼띠는 묘목의 기운을 가지는데 오늘 계수와 미토가 만나 목을 자라게 하는 토양과 물을 제공합니다. 즉, 토끼띠분들에게는 성장을 위한 가장 좋은 환경이 주어지는 셈입니다. 오늘은 귀인의 도움을 받거나 작은 시도가 큰 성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금전운도 서서히 차오르는 기운이니 투자나 새로운 계획을 세우기에 좋은 날입니다. 특히 직장이나 학업면에서 실력과 능력이 드러나며 인정을 받게 되는 흐름이 강합니다.
두 번째는 돼지띠분들입니다. 돼지띠는 해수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 오늘의 계수와 상통합니다. 물의 기운이 두 배로 작용하면서 돼지띠분들에게는 강한 귀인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특히 금전적인 횡재수, 뜻밖의 이익이 들어올 가능성이 크며 재물운이 강하게 움직이는 날입니다. 또한 돼지띠분들은 오늘 주변과의 관계에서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고 그 안에서 새로운 기회가 열리게 됩니다. 계미일의 은근한 기운이 돼지띠의 부드러운 성향과 맞물려 평소보다 편안하게 일이 풀리는 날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양띠분들입니다. 양띠는 바로 오늘의 미토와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띠입니다. 자기 띠의 날은 운세가 강해지는 날인데 특히 미토는 포용과 협력, 재물의 저장을 의미하기 때문에 양띠분들에게는 금전적인 안정과 성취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오늘은 집안의 재물을 모으고 새로운 재정적 기틀을 마련하기 좋은 날입니다. 또한 대인관계에서 신뢰를 얻을 수 있고 오랫동안 바라던 일이 구체적으로 진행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양띠분들은 오늘 자신감을 가지고 움직이면 금전운뿐만 아니라 명예와 인정까지 함께 얻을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구월 십일일 계미일의 대박의 기운을 받는 띠는 토끼띠, 돼지띠, 양띠입니다. 오늘은 겉으로 화려하게 드러나지는 않더라도 내면에서 운이 차곡차곡 쌓이고 귀인과 재물의 기운이 조용히 찾아오는 날입니다. 특히 이세 띠분들은 재물운과 귀인의 기운이 동시에 들어오니 마음을 안정시키고 자신감을 가지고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